지난 이십칠일 잠실 실내체육관. 관중석이 푸른 물결과 붉은 물결로 물든 가운데 이천십삼 정기 연고전 농구 경기의 열기는 뜨거웠습니다. 우리대학교는 경기 초반 상대팀을 파울을 유도하는 등 전략적인 플레이를 펼치며 주도권을 잡았습니다. 특히 김준일 선수가 공격에 가세해 십육 점 중 구 점을 단독 득점하여 일 쿼터를 오 점 앞선 점수로 마무리했습니다. 그러나 이 쿼터에서 고려대학교 괴물 신인 이종현 선수의 블락샷으로 우리대학교의 공격은 한풀 기세가 꺾였습니다. 이후 고려대학교의 반격이 이어지고 문성곤 선수의 미들슛으로 역전이 허용돼 십팔 대 이십팔로 점수차가 벌어졌습니다. 우리대학교는 최준용 선수의 활약으로 분위기 반전을 시도했지만 연이은 삼 점 슛 실패로 득점에 부진하여 삼십 대 오십이로 삼 쿼터를 마쳤습니다. 과열된 분위기 속에 삼 쿼터 중반엔 우리대학교 최준용 선수와 고려대학교 문성곤 선수의 마찰로 벤치 클리어링이 일기도 했습니다. 사 쿼터에선 우리대학교 주장 전준범 선수가 단독 십이 점을 득점하며 다시 고려대학교를 추격했지만 큰 점수차를 좁히지 못하고 끝내 육십이 대 칠십오로 씁쓸한 패배를 맞았습니다. 이로 인해 정기 연고전에서 우리대학교 농구팀의 승리가 삼 년째 좌절돼 선수들과 응원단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. YBS NEWS 김소희입니다.